쪽 먼저 봐주시고 가운데 봐주시고요. 오른쪽 봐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이어서 가겠습니다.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 봐주시고요.
재능이요? 재능. 일단 효주 씨는
없으면 얘기 안 해도 돼.
<laughs> 아니, 효주 씨는 일단 제가 뷰티 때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자꾸 사모하는 마음이 드나 봐요. 그러니까 사실 촬영을 할 때 뭐랄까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연기를 하거나 할 때마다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, 참 곱다. 뭔가 <laughs> 그림을 보듯이 항상 약간 뭐랄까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애쓰지 마.
아니 진짜로. 그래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, 그리고 또 효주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랄까 흔들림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뭐랄까 연약하다고 봤었는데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는 강인함도 있고 그런 꿋꿋함도 있고, 그래서 뭐랄까 아, 저런 점은 나도 좀 배워야 되겠다 싶은 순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많이 흔들렸었는데. 네, 저도 우희 씨랑 이번에 사실 뷰티 인사이드 때도 저는 호흡이 되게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번에 좀 긴 시간 동안 같이 호흡을 맞춰보니까 저는 좀 연기할 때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편인 것 같아요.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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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스타일인데 우희 씨는 정말 부릉 하면서 가는 <laughs> 스타일인 것 같아서 정말로 힘이 좋고 굉장히 연기할 때 에너지가 되게 파워풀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거는 제가 좀 내가 가지고 있는 면에서는 부족한 것 같은데 우희 씨한테는 그런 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부러웠을 때도 있고, 네, 부러웠을 때가 있었어요. 네. <laughs> 근데 참 우희 씨는 같은 또래고 친구지만 정말 배우로서 배우 입장에서 팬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배우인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아, 몰라. 그냥 갑자기 되게 솔직하게 <laughs> 고백하는 자리가 되네.
자꾸 고백받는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그냥 그랬다고. <laughs> 네.